일정 때 산 것은 다 모를 것이요.
음,
나 100살 넘은 사람이 아니지.
음. 그러지, 이제. 예. 한번 들려주세요. 일정 때 어쨌는지.
일정 때 참 말도 못하게 고생했지라.
음, 음,
나는 17살 먹고 그냥 말은 24살 먹고
음. 굉장히 나이가 많이 드셨네.
그걸 7년째요.
7년생. 거기 시댁에 가니까 남편 되신 분은 형제간은 어떻게 되던가요?
형제
아들만 둘 있었어요?
딸 하나고 삼남매.
아, 삼남매, 이남 일녀 중, 그 중에서 장남이셨던가요?
아니, 둘째.
아, 둘째였어. 그럼 분가해서 사셨어요?
예.
아, 그 마을에서 그렇게 분가로 나오셔서 하셨어요? 할아버지는 언제쯤 돌아가셨어요? 할아버지.
그렇게 야든 7에 돌아가 있을 때 내가 80살을 먹어서 돌아가기나 가마.
음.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 한 24년 정도 됐네요.
그러지.
아, 그러셨구나. 근데 선생님께서 장성에 사시다가 이렇게 고창으로 어떻게 이사를 오게 됐어요?
10살 먹어서 피라났다고요, 우리.
음, 음, 피난이지.
말하자면 피라인지 그것이, 눈 속에.
눈 속에? 음, 음, 동지딸이에요.
눈이 그때 얼마나 많이 왔다고. 동지딸에.
피난할 때 이렇게 짐보따리 피난 짐을 싸잖아요. 그때 이렇게 가져왔던 물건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아무것도 못 갖고 왔어.
이불은 갖고 왔을 거 아니에요.
이불만 <laughs> 달라지고.
숟가락이랑. 어? 전쟁 때 피난이 와서 쫓겨가지고 산에서 살 때 가장 힘든 것이 어떤 일이 그렇게 힘들던가요? 산속에 사실 때.
아, 버름, 이러면 입, 그거 힘들게.
음, 벌어먹기가.
예. 다 그것이 뭐 힘들겠어.
근데 여기 고창, 여기는 그때 여기 자리를 잡으셨어요? 피난 오셔서 처음으로?
자리 잡은 것이 아니요.
어떻게, 예.
저 산속에 동네 밑가고 있는 데로 왔지라오.
네.
왔는데 거기서 참 인심이 좋아서 여름에는 풋 파르고
음, 음,
봄에는 너머장 세우고 시안에는 나무장 세우고 그렇고 해서 새끼들을 저렇게 먹고 살았어.
나물, 음, 음, 음,
땅벌이도 아무것도 없어.
음. 그때 그러면은 어머니는 그때 저 산에서 살 때 결혼을 하셨겠네요? 그랬나요?
그렇죠. 예.
아, 산속에서 음, 음.
산속에서 결혼해. 산속에서 왔지, 내려왔지, 내가.
근데 할머니 100세를 이렇게 살고 보니 할머니가 살았던 이 시대와 지금은 이렇게 굉장히 차이가 많죠.
그러지라.
음,
시방은 다들 굶는 사람도 없고 얻어먹는 사람도 없고 정부가 좋아갖고 다들 밥 먹게 해주고 어려서 시집가갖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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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딸 낳는데 저렇게 딸이 아팠 상계로
음, 음,
둘째 딸이고 큰 딸도 쭉 살아.
음,
근데 그럼도 어찌해도 전화하실 때다.
음,
그러니까 지그들도 어매가 이러고 오래 살고 있은 게 걱정이지.
음,
나는 뜨겁지 어쩐가 어쩐가 하고.
음. 타양사 이 노래였죠.
응.
메태던가
송구바 새어머니 고향 떠난 12년 만에 차문 열고 내다보니 그때도 옛날이다.
서보니 네, 니, 타향살이 얼마만이야. 어머니한테는 타향살이 노래가 참 가슴에 좀 맺히겠네.
아, 그날을 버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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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려서 어메 잃어버렸지. 시집가갖고 그러고 살았지.
음, 피난 왔지. 음. 고마워.
<laughs> 엄마, 오래오래 살아줘서 고마워요.
그 어머니가 그래도 뽀뽀대.
엄마,
응.
사랑해.
내 옆에 계셔줘서 좋아요.
고맙다.
네, 예, 감사합니다.
고마워.
내가 만일에 결혼을 하면 시집 가서 새끼들은 내가 어찌도 학교를 보내려 했는데 마늘 장사해서 보태이 보태 이고 다니면서 장사해갖고 그럼 새끼들을 가르쳤어.
음, 음, 가르쳐야 되겠다.
그래갖고 내가 이제 서울을 다니라고 간 게 서울대학교 졸업한 박정희 대통령이 아빠가 사각모자 있잖아요.
음, 음, 네,
구실을 이렇게 딱 이렇게 박정희 대통령이 씻어주더라. 내가 그런 걸 보면서 내가 어째도 우리 새끼도 사각모자를 내가 쓸란다.
음,
내 속으로 그 다짐을 했어.
아, 음,
그래갖고 또 완중에 새끼들이 공부를 못해야 하는데 새끼들이 공부를 잘했어.
음, 음,
그래갖고 여기서 내가 중학교까지 보내도 거기 대학교 가서는 저가 아르바이트 해갖고 다 고등학교 나오고 대학교까지 다 나왔어 지금. 그래갖고 우리 막둥이 딸만 고등학교 졸업하고 컴퓨터 학원 보내놓은 게 공무원 시험 봐갖고 그놈 하나만 대학교를 안 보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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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둘째 딸은 교대 나오고 셋째 딸은 저시기 신학대학원 나오고 다 그리고 어디 큰 딸은 거시기 간호대학 나오고 했는데 그놈은 미국 가서 살면서 천국 가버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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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여기 오셔서 어르신을 네 분이나 모셨잖아요.
아들 하나 나는.
그 모시면서 며느리로서 이렇게 최선을 다했던 그 이야기 좀 해주실래요?
그게 어른들 내 멋을 모신 게
어, 음,
세상에 엄마 집에서는 노인들이 없잖아. 근데 그 노인들 모시니라고 얼마나. 그리고 양시험에 시아버지 그놈 늙은 양반 있는 데다가 또 작은매 작은 아버지 내가 못 오는데 남자가 둘 여자가 둘인데 옛날에는 이런 옷이 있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뭐가 가장 힘들었어. 음, 음, 네.
제일 힘드는 것이 빨래해서 바느질 해주는 것이 제일로 힘들었어.
아, 음,
근데 지금 옛날에 노인들은 요렇게 토시라고만 몰라요 지금들.
음,
근데 토시를 솜 놔서 여기다 토시를 쪄. 그리고 보신도 양발이었고 보신을 다 신어.
네, 네, 음, 음, 음.
그놈을 다 그놈 하고 솜 놔서 바지도 솜 넣고 저고리도 솜 넣고 그놈 솜 놔서 해서 그 노인들 바느질 해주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지금 우리 아줌 하나 여기 다니는 아줌 있어.
손으로, 예, 음, 음, 음,
나보고 진짜 고생했다고.
아,
노인들 학급 맞춰서 하고 빨래를 그날은 그전에는 옛날에 비누가 있었어. 비누가 없어.
양잿물, 어, 음,
없어. 그러면은 여기서 이런 지는 데가 여기가 물이 나이까지 저 여기서 같으면 저 앞에가 네 깔이 있어.
어, 어,
그놈을 빨래를 입고 시반대기 니반대기 어른들이 말한 게 이런 것이 없어.
음, 음, 음.
우리 아주머니 그 양반이 내 사는 것을 알아.
아, 그러시구나. 예, 음, 음,
그놈을 이거 가서 빨래해서 옛날에 양잿물이 있어.
네.
양잿물에다 삶아갖고 사흘씩을 담근데 옛날에 장갑이 어디가 있어?
그러니까. 그래, 손 다 버리지. 어머니가 그 어렸을 때 불렀던 노래 같은 거 혹시 있어요? 들었던 거나 불렀던 노래?
노래?
어, 예요.
노래도 불었지. 그런
불렀던 노래가 혹시 생각나요? 어떤 노래인지?
이제 그때 일본 노래는 가때 구루소 또 이사마시쿠 도웃다 도시나무시가가 후이 아리랑 고개 그것은
어, 음,
나스메 구시사 도웃다 도시나무 지가가 후네 신군 나빠 기구다베니 마부다바 우까바 사시로시대 아리랑 아리랑 그것이요.
음, 음, 음,
우리 어머니가 너는 못 가르친다고 책보 찢어버리고 나는 그 뒤로는 내가 어째도 새끼들은 나는 시집가면 가르치려고 맘먹고 그렇게 우리 새끼들은 저그들이 공부를 잘했어.
음, 어, 가르쳐야 되겠다. 어, 음. 여기 이제 시집 오고 나서 친정 나들이도 하시잖아요. 친정 나들이 할 때는 뭐 어떤 음식 같은 거 준비해서 갔어요?
이제 여기 가서 농사 지면은 그게 뭘 좋냐면은 그것이 최고 좋아.
어, 음, 어,
1년 내도 여기 가서 일만 해.
네.
그러고는 8월 되면은 친정으로 가.
아,
그러면 자 친정 갈 때 부른 음식 갖고 해도 가도 안 오고 몸뚱이만 갔다가 또 거기 가서 또 있다 오고.
뭐 준비 좀, 어, 음,
나 시집 온 게 시집 오면은 여기서 1년 살면은 친정 가서 한 달 쉬고 오라고 보내.
음. 아, 옛날에는 그렇게 있었나요?
한 달. 옛날에 그랬다고. 이제 시집 가면은 여기서 3년 동안을 시집을 못 가.
아, 음, 아, 아, 그러시구나.
그대로 살아야 해. 그래갖고 3년 넘으면 8월에 한 달 휴가를 줘.
어, 아, 그러셨어요.
이제 8월에 가서 한 달 있다 와.
음, 어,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지내셨을까요?
그러고만 하지. 그리고 절대 너구나 나나 그때 시상, 그때 시상은 그래.
너도 나도 다 그랬었어요. 아, 꼭, 이 말은 꼭 써줘. 이런 것이 있으면 한 말씀 해주세요.
이 말은 내가 이렇게 이 집에서 살고도 우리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둘이 15살 만났고 나 19살 만나서 이 사방에서는 다 이렇게 둘이 산 사람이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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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고맙다고 이리 인지깔려 살았은 게 서로가 비우어 맞은 일도 있고 맞은 일도 없고 그래도 서로 비워 맞춰서 잘 살고 오래오래 살아줘서 고맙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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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말 한마디.
음. 한마디 그게,
이제 나중에 손주가 서울에서 와서 그 곱셈을 알려줬더니 할머니 학교 가갖고 애들은 남는디 저는 안 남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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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할머니가 가르쳐줘서 안 남았어요.
음,
농사 지면서도 나를 학교를 안 보냈어.
어,
여가 초등학교 있고 저 여술이라 멀지 멀긴 산속이요.
음, 네,
이제 걸어오는 데가 산속인데 오빠까지는 보내면서 나를 안 보내.
음,
그래서 오빠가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를 하길래 그때 막 일정 해방되면서가 내가 11살이나 먹었는가 10살이나 먹었는가 했는데 오빠가 이제 그때 한글 첫걸음이라는 책을 갖다 놓고 이제 공부를 하더만 자꾸 이렇게 보면서 오빠 보고 물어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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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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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이 뭔자가 뭔자냐고. 이 오빠가 뭔자다 하면서 잘 모르면 툭 하면서 그래갖고 한글 그런 것은 내가 그냥 깨우고 어깨도.
음, 음. 어깨 너머로 이렇게 배우셨다는 거죠.
그리고 1, 2, 3, 4는 10 하고 난 게 하나 둘 셋 열하면 11 하듯기 그 그냥 만 몇 싹 해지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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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다 다 붙이니까 인용이, 음,
그래서 곱셈 나눌셈은 이렇게 그 옛날엔 성난골 그것으로 이렇게 해서 뺐다 붙였다 더 있다 <laughs> 이래갖고 혼자
성냥꽃, 맞아. 어, 음, 음, 음. 혼자 결혼은 몇 세 때 하셨을까요?
19살.
19살 때. 그러면 해방 끝나고 전쟁 끝나고 해방이 이게 휴전 후에 결혼을 하셨겠네요.
예, 그렇죠.
어, 음,
진짜 밥 우리 손위에 형님이 계셨어.
네.
근데 밥 한 끼만 배부르게 먹고 살다 죽으면 좋겠다 했은 게 <laughs> 그 정도.
아, 손유의 형님이 음, 음,
여하튼 예, 형님이 하시는 말씀이 동서 우리 밥 한 끼만 배부르게 먹고 살다 죽으면 좋겠네.
음, 음, 그 정도셨구나.
그래서 <laughs> 그 정도요. <laughs>
할아버지 만나면 무슨 말씀 하고 싶으세요?
만나서 반갑다고 해야지.
만나서 반갑다.
<laughs> <laughs>
<laughs> 아, 반가울 것 같아요?
반갑지.
아, 그러시구나. 어머니 친정 쪽으로는 형제간이 어떻게 되셨어요?
사남매.
사남매?
남자만 넷, 나 하나.
응. 아, 애동딸이셨네?
여자. 그런 게 그 양림딸이라 소리가 듣기 싫어, 진짜 듣기 싫어.
음, 양림딸. 응.
어려서는 양림딸이라는 게 우리 친정집이
왜요? 음, 음, 음,
우리 아버님 형제분이
음,
사형제신디 딸이 하나도 없어도 안 와요.
네.
그런 게 그냥 양림딸 양림딸 하는 소리가 진짜 듣기 싫어서 나는 어찌.
어, 아주 귀하게, 음, 음,
그래가지고 나는 결혼하면 딸 셋은 낳았다. 막 그랬더니 또 마음대로 한 것은 딸 셋 난 것이.
음, 음, 음. 그러셨구나. 마음대로 한 것이 딸 셋 났어요.
예.
아, 재주가 좋으신데요.
<laughs> 그래서
그러면 굉장히 그 어린 시절에 좀, 귀하게 예쁨 받고 자라셨군요.
그렇지. 맷집이 당숙문에도 딸이 없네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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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런 게 맷집이 그런 게 맷집으로 사나다 가지고.
그 아이들한테 정말 친절히 잘해줬다고 그러시는데 어떻게 친절을 베풀었을까요?
아니요, 나는 잘한 진지를 모르는데 요새 날에 여름이면 수박 이렇게 큰 놈 사갖고 이제 또 명절 때면 꼭 과일이라도 사갖고 어찌 내게 다 그렇게 잘하냐 내가 물어봤어요.
음, 어, 어, 오, 음, 음, 어,
우리 아들 동창도 아니고 딸 동창도 아닌데 그러길래 그랬대.
아닌데, 음,
그러니까 자기들 학교 다닐 때 내가 그렇게 잘했대요.
음, 음, 음,
나는 잘한 것을 모르겠죠. 돈 받고 팔았는데 뭔 잘한 거 있냐 했는데. 그래서 그런 것이긴 있어요.
어, 어,
<laughs> 내가 또 찐빵도 있거든요.
아, 네.
그게 그 빵 같은 것을 많이들
음,
애들이 질로 돈이 없은 게 그때 옛날에는 또 남 기름도 없고 거시기 불을 뗐는데 솔방울로 이렇게 불무지에서 뗐거든.
맞아요, 맞아요. 음, 네, 맞아요.
솔방울을 따갖고 와서 빵을 먹는 애들이 그거 지금 그것이 질로 안타까워.
아, 솔방울을 이렇게 주고 빵을 사가는, 아, 음,
그때 좀 많이 썩 줄 것을 그런 생각이 <laughs> 그런 생각이 나요.
음, 아, 맞아요. 예.
근데 그럴 때 그래갖고 온 게 내가 어떻게 했는가는 모르는데 그렇게 애들이 잘한다고요.
음, 음.